이천십일 년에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며 내가 좋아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했습니다. 은퇴 후 자연과 함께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 온전히 내 정원을 가꾸고 싶었습니다. 펜션을 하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손님과 나 모두가 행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무턱대고 시작할 수 없기에 사 년을 준비하며 이곳에 테라펜션을 완성하였습니다. 지금의 테라펜션은 그 시절의 고민을 담고 있습니다. 동서양 양쪽의 즐거움을 다 느낄 수 있도록 한옥풍과 가우디풍의 숙소로 만들었고 사계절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는 야생화 정원, 그리고 숙소에서 바라보는 소나무 숲을 통해 편안하고 조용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바뀌어버린 일상이 제게도 찾아옵니다. 숙소 관리에서 손님들의 안전을 위한 소독이 추가되었습니다. 테라펜션만큼은 일상의 스트레스도 코로나십구에게도 물러서지 않는 청정지역으로 여러분의 휴식처가 되고 싶습니다. 안심하고 잡니다. 이곳은 행복하고 안전한 숙소입니다. 테라펜션은 세이프스테이 캠페인과 함께하는 숙소입니다.